폭포가 흐르고 있는 저 겨울성, 아 왠지 포기하고 싶지가 않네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꼭 열어볼게요. 안 되는 게 어딨어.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잉? 잠시만요. 밤새 눈이 내렸나요? 언제 눈이 내렸대? 눈 오는 거 못 봤는데. 자, 그리고 입양 강도 얼었어요. 자세히 보시면 강이, 네, 강이 얼어 있습니다. 이 물이 아니에요. 얼음이에요. 얼음. 얼음 한번 밟아볼까? 오잉? 오, 스케이트! 예! 스케이트가 생겼습니다. 오, 재미난데? <laughs> 어, 재밌네요. 스케이트 날은 안 보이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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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재밌어, 재밌어. 이거 근데 운전이 쉽지가 않네요. 어, 이거 우리 스케이트장에서 스케이트 대회 한번 열어야겠어요. 어, 재밌네요. <laughs> 아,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저쪽에 가면 겨울성이 보입니다. 겨울성. 어, 겨울성에서 뭔가 대단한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겨울성으로 달려왔는데, 오! Dragon, dragon! 오, dragon! 자, 멋진 dragon이 성문 앞에 있는데요. 자, dragon 나랑 놀자. 빵신이랑 놀자. 재밌게 놀자고. 어, 이 친구? 어, 이 친구? 일단 dragon 저 친구는 빵신이랑 놀 생각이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이 폭포가 흐르고 있는 이 겨울성, 저 폭포를 뚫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출발. 아! 아! 뿅! 아! 아, 잠깐만. <laughs> 다시 한번 뿅! 아! <laughs> 아, 지금 못 들어가네. 아, 아, 저 dragon이 뭔가 들어, 들어가는 거를 허락해줘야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저 dragon의 밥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우선 성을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성 위로도 뭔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잘됐다. 불이네. 일단 몸 좀 녹이자. 아, 역시 겨울은 추워요. 추워. 하지만 겨울은 역시 추워야 제맛이죠. 자, 선물 보따리도 많이 있고 이 건물들 들어갈 수 있나? 아, 이 건물들도 못 들어가네. 아, 많이 아쉽네요. 아직은, 아직은 할로윈 업데이트 때와 마찬가지로 입양 배경과 건물들만 일단 먼저 업데이트가 된 것 같고요. 좀 시간이 지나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오픈되면서 이 건물들도 네, 오픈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하지만 저 성, 겨울성, 폭포가 흐르고 있는 저 겨울성, 아, 왠지 포기하고 싶지가 않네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꼭 열어볼게요. 안 되는 게 어딨어. 저 dragon 몰래 한번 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슉! 예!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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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laughs> 아, 들어왔는데, 아, 문은 여전히 잠겨있네요. 폭포 안쪽으로는 들어왔거든요. 어허, 주인장, 주인장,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똑똑똑. <laughs> 아, 저기 업데이트 좀 먼저 봅시다. 좀 문 좀 열어주세요. 대답이 없네요. 대답이 없습니다. 안돼, 이렇게 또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뚫고, 닫혀있는 문을 뚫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제가 뚫어 보겠습니다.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 그냥 들어가는 거야. 자, 자, 펫을 이용해서 자, 들어왔습니다. 예! 자, 어디 어 잠깐. 아, 지금 인테리어가 아직 인테리어 공사 중이구나. 지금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많이 모자라네요. 자, 겨울성 안으로는 들어왔는데 네, 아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아쉽지만 네, 좀 더 기다려보죠. 빵빠라빵빵. 자, 오늘은 입양 겨울 업데이트가 돼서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겨울 이벤트까지 나오면은 굉장히 뭔가 재미난 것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눈 내린 입양 배경을 즐기시기 바라고요. 겨울 이벤트가 될 때까지 두근두근 두근두근 되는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보죠. 자, 그럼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빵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